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신규 픽업으로 나기사가 나왔죠. 복각. 이제 토키랑 나기사 나왔는데, 어, 뭐 코유키도 있어요. 제가 나기사가 없어서 이번에 나기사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앞으로 뽑아야 될 것들이 있어서, 어, 십오, 그러니까 백오십 연차 이내로 나왔을 때는 그냥 킵을 하고, 그 횟수가 넘어가면, 넘어가서 나왔을 경우에는 천장 보고 뭐 토키 데려오고 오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번에 나왔을 때 필요한 학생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냥 약간 저는 뭐 지금도 깨말못이지만 뭔가 이 효과만 봤을 때는 뭔가 히비키의 상위 버전이지 않나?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서 안 뽑았었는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 뽑아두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쨌든 한번 뽑아보죠. 갑시다. 나기사 렛츠고. 들고 있는 무료 연차는 두 장. 가봅시다. 자, 첫 번째 나기사.
주인님과 함께 신나는 하루 시작하는 거야.
첫 번째 꽝. 두 번째, 어, 바로 삼성? 바로 뜨나? 자, 일단 첫 번째 삼성이에요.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체리노 떠도 됩니다. 체리노 절대 나오지 않는 체리노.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제게 맡기세요.
과연? 토토리 다음이죠. 바로 뜨나? 과연? 누구?
평안하신가요? 트리니티 종합학원 티파티의 호스트를 맡고 있는 키리우지 나기사라고 합니다. 미력하지만 선생님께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설명과 해설이 필요하다면 제게 맡기세요.
블-, 블루아카 가챠에서 이렇게 뜬 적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 네. 그러면 더 뽑을 이유가 없죠? 청이석 아, 아낄게요. 청이석 아끼고, 어, 반대쪽에 있는 애들이 딱히 그렇게 매력적이지는 않아서 네, 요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나기사 가챠였고요. 어, 엄청 당황스럽네. 예, 나기사 가챠였습니다. 끝.